겸손과 기도. 찬미 예수님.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허리에 띠를 매고 등불을 켜놓고 있어라. 혼인잔치에서 돌아오는 주인이 도착하여 문을 두드리면 곧바로 열어주려고 기다리는 사람처럼 되어라. 행복하여라. 주인이 와서 볼 때에 깨어있는 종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그 주인은 띠를 매고 그들을 식탁에 앉게 한 다음 그들 곁으로 가서 시중을 들 것이다. 주인이 밤중에 오든 새벽에 오든 종들의 그러한 모습을 보게 되면 그 종들은 행복하다. 이것을 명심하여라. 도둑이 몇 시에 올지 집주인이 알면 자기 집을 뚫고 들어오도록 내버려두지 않을 것이다. 너희도 준비하고 있어라. 너희가 생각하지도 않은 때에 사람의 아들이 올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찬미 예수님, 잘 지내셨습니까? 무사히 잘 돌아왔습니다. 예. 이틀 전만 해도 남미 페루 리마에 있었어요. 지금 그곳은 우리나라로 치면 옛날에 계엄령 선포되었을 때처럼 실제 계엄령이 선포되었고 지금 주민들이 전부 다 리마로 모여들어가지고 데모하고 있습니다. 역사의 <laughs> 현장 한가운데 있다가 빠져나왔어요. <laughs> 예? 마치 그 영화 택시 드라이버 있잖아요. 그죠? 그 장면처럼. 자, 오늘 설날입니다. 시작하는 첫 번째 독서는 우리에게 복에 대해서 설명을 해줍니다. 무엇이 복인가? 예. 어, 무엇이 복입니까? 라고 물으면 다들 대답은 다양할 거예요. 그죠? 하지만 대체로는 세상 사람들에게 있어서 복은 간단합니다. 더 많이 지니는 겁니다. 더 많이 소유하고 지니고 불리고 해서 차별을 두고 남들보다 내가 더 나은 상태, 그러니까 그 나은 상태라는 것 자체를 세속적으로 규정하는 거죠. 더 유명함, 더 부유함, 더 권력을 쥔 이런 쪽으로 나아가는 겁니다. 그렇게 될 때 편하거든요.
세상에서 돈이 더 많으면 편합니다. 세상에서 명예가 더 높으면 편하고요. 세상의 권력의 정점에 있으면 내가 설령 뭔가를 잘못을 해도 무마시켜버릴 수도 있습니다. 편합니다. 좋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자녀들에게도 서울대 가라고 가르치지, 야, 너 지방대 저, 저 얼마 있으면 몇 년 안에 폐쇄될 저 학교 가라고 절대 하지 않습니다. 공부 열심히 하라고 하죠. 세상 어느 바보가 자기 자녀를 어? 몇 년 뒤에 폐쇄될 학교에 보내겠습니까? 요즘은 뭐 서울 근교 변두리 학교도 고등학교가 폐쇄된다죠. 예. 자녀를 안 낳으면 편하거든요. 자녀를 낳아서 기르고 거기에 수많은 금액을 투자해서 고생을 하는 것보다는, 야, 우리 딩크족으로 살자. 그냥 편하게 자녀 안 낳고 있는 것 같고 누리면서 즐겁게 살자. 세상이 규정하는 복들입니다. 그런데 우리 신앙에 있어서 복은 좀 다릅니다. 무엇이 복됨일까요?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주님께서 그대에게 당신 얼굴을 비추시고 그대에게 은혜를 베푸시리라. 하느님의 얼굴을 보는 게 복이랍니다. 여기서 잠깐 이 성경을, 누구든지 성경을 읽으면 창세기부터 시작을 하죠. 예, 그래서 창세기만 새까맣습니다. 그죠? 제일 처음에 아담과 이브가 죄를 짓고 나서 한 첫 번째 일은 하느님의 얼굴을 피하는 거였습니다. 마음에 죄책감이 있는 사람은 진리의 얼굴을 피하고 싶습니다. 내가 거짓말을 하는 사람은 그 거짓을 아는 사람의 얼굴을 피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자녀들은 거짓말을 하고 나면 엄마 앞에서 우물쭈물하고 눈빛을 피하죠. 그러면 엄마는 바로 감을 잡죠. 아, 이 친구의 내면 속에 뭔가 어둠이 있구나. 하느님의 얼굴을 보는 것은 어마어마한 축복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 하느님을 직면하지 않기 위해서 갖은 애를 씁니다. 뭐 쉽게 말해서 냉담하는 거죠. 예. 굳이 하느님을 보고 싶지 않습니다. 예. 하느님을 안 보고 사는 게 더 편하고 마음의 부담이 덜하기 때문이죠. 가서 이런 신부님의 얘기를 들으면 괜히 마음이 찔리는 것 같고 괜히 내가 잘못 사는 것 같고 하니까 에라 그냥 아예 안 가는 게 제일 나은 겁니다. <laughs> 만 닦고 가가지고 그죠? 응? 내 아들 뭐 돈까지 내가면서 그죠? 예? 주는 거라고는 선낙 껍질에 이 빵 쪼가리 하나 얻어먹으면 이걸 말라 합니까? 그죠? 예. 편안하게 살지. 세속적 복을 추구하면서 살지 왜 우리 신앙이 지, 인지, 인지하고 가르쳐 주려는 그 복을 굳이 애써서 배워가면서 찾아야 하냐는 겁니다.
한마디로 하느님의 얼굴을 보고 싶지 않습니다. 하느님께서 주신다는 은혜도 딱히 필요치 않습니다. 우리는 기복을 구하죠. 그러니까 세속의 복을 구한다고 해서 기복신앙이라고 하죠. 야야야, 어디 가니까 점쟁이가 용하더라. 어? 그 사람이 하라는 대로 부적서 갖고 빤스 안에 집어넣어놨디마. 아, 그 다음날부터 월급이 보너스까지 해가지고 이백 퍼센트 안 들어오나? 니도 한번 해봐라. 뭐 굳이 이런 방식이 아니더라도, 야, 좋은 투자처 있다. 이거 투자하면 십오 퍼센트 이자 준단다. 세상 그런 투자처가 어디 있습니까? 그러면 그 말을 전하고 있는 그 사람은 거짓말하는 겁니다. 지가 지 돈 다 넣어서 하지 왜 딴 사람을 속이시킵니까? 하지만 우리는 이 세속적 복에 눈 떠 있는 겁니다. 이건 속일 수가 없는 겁니다. 마치 길 가다가 더 아름다운 여인을 보면 자연스럽게 눈을 빼앗겨버리는 것처럼 우리 본성 속에 내재되어 있는 복인 거죠. 좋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는 하느님을 피하려고 합니다. 그분이 주시려는 은혜가 뭔지 알고 싶어 하지도 않습니다. 상관없기 때문이죠. 내가 원래 원하는 것, 내가 근본적으로 내 깊은 내면 속으로 원하는 것은 하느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것이 아닌 겁니다. 내가 욕구하는 거죠. 주님께서 그대에게 당신 얼굴을 들어보이시고 그대에게 평화를 베푸시리라. 세속적 복을 구하면서 평화로운 사람은 없습니다. 왜냐하면 일 등 자리는 한 사람밖에 못 앉기 때문입니다. 지금 넷플릭스에서 그 더 글로리라는 송혜교가 이제 다시 부상, 부각되고 있죠. 하지만 송혜교가 암만 이쁜들 지금 나오는 이십 대 팽팽한 여배우들한테 비하면 쭈그랑망탱입니다. 극중에서는 뭐 이십 대로 연기를 하는데 볼 때마다 막 분심이 막 들더라고요. 자가 지금 나이가 내하고 친구인데 <laughs> 저서 이십 대를 연기하고 앉았네. 아이고 참 이게 이래야 되나 싶어가. 세속적 복은 우리에게 평화를 보장해주지 못합니다. 내가 좀 복을 누린다 싶으면 그 뒤에서 칼 들고 서 있는 사람이 항상 있습니다. 이제 내가 이제 연금 타면서 나이 많이 들어갖고 좀 안정적으로 평화롭게 살겠지 하면 자식들이 이제 재산 노리고 다가옵니다. 입가에 만면한 미소를 띠면서 말이죠. 마치 나를 사랑하는 듯이. 어머, 시아버님, 제가 아버님을 얼마나 존경하고 사랑하는지 아시잖아요. 돈 있을 때까지만. 돈 싹 사라지고 나면 뭐 니네 언제 왔놉니다. 그죠? 네. 니네 하나? 무서운 세상인 거죠. 신뢰도 없고, 예, 명절 때 모이면 하는 얘기라고는 전신만신 누가 더 잘났니? 얘기 한참 하다가 성질나면 싸우기 시작합니다. 예. 물론 우리 신앙의 가정은 다르겠죠. <laughs> 그래 이래, 예? 토요일 날 저녁에 미사 왔지. 얼마나 보기 좋으십니까? 예? 신앙을 찾아서, 그죠? 이 소중한 시간을.
자, 복은 이 정도로 하고 넘어갑시다. 세속의 복이 우리에게 더 끌립니다. 당연한 얘기예요. 그리고 이 신앙이 지향하는 복이라는 건 우리에게 뭔지 드러나지도 않습니다. 하느님을 본다는 게 어떤 의미인지, 그 안에서 평화를 누린다는 게 어떤 의미인지, 마치 집밥 먹는 거하고 맛있는 음식, 이 엠에스지 가득 든 음식 먹으러 가는 거하고 그 차이입니다. 자, 두 번째로 독서는 우리에게 이 현실을 드러내줍니다. 전화기 좀 꺼주세요. 예. 부탁드립니다. 저는 괜찮은데 다른 분들이 막 분심이 들어가는 것 같아서. 자, 두 번째는 생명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 복이 좋은 건 살아있음이라는 것을 전제로 할 때입니다. 너무나 당연한 얘기겠죠. 죽은 사람 무덤에다가 암만 금을 쏟아부어봐야 그 사람은 십 원 한 푼 쓰지 못합니다. 그리고 사람 죽을 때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 못한다는 건 분명한 현실이고 진리입니다. 그래서 살아있어야 됩니다. 이 복을 쓰기 위해서는 <laughs> 살아있어야 됩니다. 내가 돈이 아무리 많아도 살아있어야 됩니다. 근데 문제가 하나 생기죠. 죽는다는 겁니다. 오늘까지만 해도 나하고 이야기하던 사람인데 어느 순간인가 훅 떠나버리고 없습니다. 요중에 과연 누가 몇 명이나 내년도 설을 이 자리에서 같이 함께 할 수 있을까? 아무도 확신할 수 없습니다. 특히나 이 초전성당은 더 그렇습니다. 기본 연령대가 뭐 칠십 넘어가는 건 우습죠. 옛날 같으면 벌써 널짜고 준비하고 있어야 되는데 이제 이 기본 수명이 굉장히 늘어나는 바람에 다들 그냥 고만고만하게 내일도 살겠지 하고 지냅니다만은 요즘 세상이 안 그렇습니다. 예. 언제 어디서 어떻게 고향 돌아가는 길에 뭐 아니면 집에 돌아가는 길에 뭔 놈 사고가 날지, 갑자기 블랙아이스를 만나가지고 차가 휙 미끄러졌는데 한 세 바퀴 굴렀더니 그 안에 있는 것들이 전부 다 흉기로 변해서 나를 찍어버릴 수도 있습니다. 차 안에 너무 많이 장식용품 두지 마세요. 사고 나면 그 전부 다 흉기로 바뀝니다. 그냥 인형이나 몇 개 두고 말지. 여러분은 내일 일을 알지 못합니다. 여러분의 생명이 무엇입니까? 여러분은 잠깐 나타났다가 사라져버리는 한 줄기 연기일 따름입니다. 아니, 오래 살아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래 살아봐야 우리가 뭐 얼마나 오래 살겠습니까? 백오십 년 삽니까? 그럼 기네스북으로입니다. 기껏 살아봐야 팔십 년, 팔십 대 중반, 뭐 좀 더 살면 사십 대 후반, 그러다가 다 갑니다. 예.
그러면 이걸 다시 재고해야 되는 겁니다. 이 축복을. 우리가 상정해 놓은 세상의 복이라는 것들을 다시 생각해야 됩니다. 잔뜩 지니고 있다고 해서 생명을 늘리지도 못하는 겁니다. 남들보다 조금 더 살 수는 있죠. 좋은 병원 가고 좋은 치료 받으면 험한 병원에서 험하게 지내다가 캑 죽어버리는 것보다는 좀 더 오래 지속시킬 수는 있지만 삶의 질이라는 건 결국 돈이라는 것 자체에서 나오는 건 아닙니다. 사람은 돈을 씹어먹고 살진 않거든요. 삶의 질이라는 것은 내가 추구하는 것을 얼마나 이루면서 사는가, 그리고 그 안에서 다른 이들과 어떤 관계성을 맺고 사는가가 오히려 더 진정한 그 사람의 질을 드러냅니다. 얼마나 많이 쌓아놓고 있는가, 그건 나중에 오히려 사람들에게 욕을 들어먹죠. 이렇게 갖고 있으면서도 한 푼도 안 썼나? 이 구두쇠 같은 인간이. 얼마나 추하고 못난 삶입니까? 자식들한테까지도 안 뺏기려고 바둥바둥 애를 쓰는 삶. 또 자식들은 자식들대로 그런 교육밖에 받지 않았기 때문에 부모에게 있는 것들을 빼앗아 먹으려고 하이에나처럼 몰려드는 삶. 거기에는 그 어떤 평화가 있겠습니까? 그 어떤 평화도 없습니다. 여러분은 주님께서 원하시면 우리가 살아서 이런저런 일을 할 것이다 하고 말해야 합니다. 자, 여기에서 뭔가 여기에 대한 실마리가 나옵니다. 여기는 끝이 있는데 이쪽에 상정해 놓은 평화의 삶에는 끝이 없다는 겁니다. 영원이라는 것은 인간이 근본적으로 지니지 않은 무엇입니다. 우리는 유한한 삶이기 때문이죠. 우린 죽습니다. 하지만 하느님은 영원 안에서 준비하고 계시는 당신의 거룩한 섭리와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욕구하는 것을 추구해서 얻어지는 것이 행복이 아니라 영원하신 분이 마련해 놓은 삶의 길을 우리가 따라감으로써 행복에 가까워지는 겁니다. 원래가 그렇습니다. 옛날에 플라톤이라는 철학자가 이데아론이라는 걸 했는 말 우리한테 가르쳤는데요. 뭔가가 이쁘다 할 때 과연 이쁘다는 걸 어떻게 규정할 것인가? 아, 이렇지 않을까? 가장 이쁨이라는 것이 있는데 그 가장 이쁨에 더 가까이 다가서 있을수록 그 이쁨이 우리를 통해서 그 진정한 이쁨의 빛을 받아서 우리에게 드러나는 것이 아닌가.
진정한 삶의 질도 그렇습니다. 하느님께서 우리를 이끌어가는 삶의 가장 바람직한 영역에 우리가 가깝게 다가설 때 보다 더 나은 삶이 되는 겁니다. 내가 욕구하고 내가 추구하는 삶으로 미친 듯이 나아갈 때 더 나은 삶이 되는 게 아닙니다. 마약 중독자에게 더 나은 환경과 삶은 뭐겠습니까? 쉽게 마약을 구하고 더 많은 마약을 누리는 걸 겁니다. 하지만 정상인의 사고에서 그 삶은 피폐한 삶입니다. 세속도 마찬가지로 중독됩니다. 돈도 중독되고요. 명예도 중독됩니다. 자매님들 한 서너 이 모이마 막 서로서로 자랑한다고 바쁘죠, 그죠? 예. 그것도 중독됩니다. 거기서 아무리 칭찬을 들은들, 그죠? 한 사람 화장실 가면 이제 그 사람 씻, 씻기 시작하죠. 불안해서 어떻게 삽니까? 예. 화장실도 못 가고. 오늘따라 유난히 조용한 것 같아요. <laughs> 예? 다른 분들이 많이 와 그러나. 예. 원래부터 우리 성당은 조용한 결로 유명하긴 합니다만, 예. 오늘따라 더 엄숙하고 조용한 것 같네요. 장례미사가 아닌데 <laughs> 오늘, 오늘 설미사인데 새해 신명나는 미사해야 되는데 제가 주제를 너무 좀 무거운 걸 했나. 자, 그래서 오늘 복음은 우리에게 다음의 사항들을 가르쳐 줍니다. 기다려라. 기다릴 줄 알아라. 깨어있고 기다릴 줄 알아라. 언제 주인의 손길이 우리에게 다가올지 모르기 때문이다. 자, 우리는 신앙을 이렇게 생각합니다. 내가 준비되면 함 가주지요. 아직은 아닙니다. 맞, 이건 뭐죠? 나한테 지금 주도권이 있는 겁니다. 하느님, 내가 준비되면 당신한테 갈 테니까 기다리시라고 해. 에? 내가 지금은 내 세상의 주인이니까 당신이 뭔 짓거리를 하든 일단 그거 있고, 내가 준비가 되고 나면 당신한테 걸어갈 테니까 그때까지 당신이 기다리소. <laughs> 이게 얼마나 재밌는 생각일까요? 그죠? 당신은 영원을 지니고 계시는 분이에요. 그 가운데 우리라는 시대를 지금 잠깐 눈길을 두시는 겁니다. 그런데 이 잠깐의 시간을 사는, 앞서 얘기했죠. 우리는 한 줄기 연기일 따름입니다. 우리는 하루 잠깐 피어났다가 져버리는 꽃인데, 그런 우리가 주인의 손길을 기다리고 우리를 만져주실 때를 기다려서 수확될 기쁨을 누려야지. 아, 네, 네, 아직 준비하려면 멀었으니까 일단, 일단 지나가서 다음 기회, 다음 기회. 근데 그 다음 기회가 언제까지 올지 정작 우리는 아무도 모른단 말입니다.
영원이라는 것의 장점은요, 하나 시도해서 안 되면 그 다음에 시도해서 메꾸면 됩니다. 한계를 지닌 이는 자신에게 주어있는 기회를 최대한 활용할 줄 알아야 됩니다. 하지만 이게 얼마나 힘든 일인가요? 그죠? 이 세속이라는 쾌락과 세속이라는 복, 기복에 물들어 있는 우리들은 이 기회를 증진시킬 기회는 눈을 떠 있습니다. 어디 가면 더 예쁜 옷을 파는지, 어디 가면 이율 좋은 투자를 만날 수 있는지 항상 눈 떠 있고 더 나은 환경을 추구하려고 찾지만, 너무나 안타깝게도 이 하느님께서 우리에게 선물해 주시려는 영원한 생명으로의 초대에 대한 투자에는 눈이 닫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이들을 통칭해서 장님이라고 표현하죠. 설이라는 이 날은 새로운 한 해의 시작을 알려주면서 동시에 생명의 마감을 우리한테 상기시켜줍니다. 친척들이 모여서 이제 세상을 떠난 이들을 기념하고 기억하고 미사에 봉헌하고 하죠. 머지않아 우리가 그 자리에 있을 겁니다. 그런데 제가 자주 만나는 분들은 그래요. 저는 이제 하느님의 말씀을 가르치면서 인맥들을 형성해 왔기 때문에 저를 아는 분들은 거의 대부분 이 신앙의 소중함에 눈떠 계시는 분들입니다. 그러면 그분들이 한켠으로 걱정, 걱정하는 게 뭔지 아세요? 오늘 다른 분들이 많이 오셨으니까 한번 들어보셨으면 좋겠어요. 신앙이 있는 부모님들이 자녀들에게 바라는 건 자녀들이 내 죽었을 때 하다못해 장례미사라도 들어주는 겁니다. 딴 거 안 바래요. 뭘 바라겠습니까? 뭐, 뭐 상 차려달라고. 우리가 하면 그거 물 거예요. 아니잖아요. 우리 그리스도교 신앙엔 그런 거 없습니다. 우리는 그저 내 자녀들이 신앙생활 좀 꾸준히 해주고 또 거기에 더해서 내 세상 떠났을 때 네가 나한테 직접적으로 해줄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으니 하느님이라는 분의 힘을 빌어서라도 나를, 나에게 그 은혜에 조금이라도 건져줄 수 있기를 바라는 겁니다. 그게 믿음 가진 이들이 마지막으로 지니는 작은 희망인 거죠. 그래서 성당 가라 하는 겁니다. <laughs> 예? 그렇게나 가기 싫어하는 아들한테 이야기를 하다 하다 이제는 아이들이 너무 지겨워하니까 하는 것조차 미안해하면서 또 한 번 더 이야기를 건네보는 겁니다. 야야, 인자 성당 댕기나. 그 마음을 이해하지 못한다면 자녀들로서 낙점이죠, 낙점. 그리고 자시, 자신은 자신의 자녀에게 뭘 기대할 수 있겠습니까? 온통 세속적으로 길러온 자녀들의 내면 속에 무엇이 들어있을 것 같아요? 몬스터가 들어있습니다. 몬스터.
하이에나, 죽은 시체의 고기를 뜯어먹는 동물이죠. 무섭지 않나요? 저는 굉장히 무서울 것 같은데. 사람이 서로 사랑하고 보완해주고 힘을 쏟아주고 걱정해주고 염려해주고 그게 사람 사는 거죠. 이제 명절이라고 코로나 끝났다고, 그죠? 표 끊어가지고 쌩 해외로 나가버리는 사람들이 뭐 지금 부지기수라죠. 네. 좋은 세상을 살고 있습니다. 옛날 같으면 나가고 싶어도 나가지도 못했는데 이제는 원하기만 하면 어디든지 언제라도 갈 수 있는 환경이 되었으니까요. 그래요. 어, 새로 오신 분들한테는 긴 강론인 것 같지만 평소보다는 굉장히 짧게 한 겁니다. <laughs> 주일 강론 치고는. 네. 초전성당 오신 것 환영합니다. 네, 새로운 얼굴들 이렇게 보니까 좋네요. 여기 계신 동안 어, 모쪼록 부모님한테 잘 효도하시고 또 형제간에도 큰 트러블 없이, 예, 너무 자신의 것 내세우거나 하지 말고 반대로 어떤 어려움이 있었는지 잘 경청해주는 시간 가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현대에 있어서 정말 우리에게 부족한 가치들 중에 첫 번째는 인내고요. 두 번째는 경청이라는 가치입니다. 이야기하고 싶어하는 사람은 부지기수인데 이야기를 들어주는 사람이 별로 없더라고요. 자, 오늘 화답송 중에 한 부분 읽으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저희 날수를 헤아리도록 가르치소서. 저희 마음이 슬기를 얻으리이다. 돌아오소서 주님, 언제까지이리까? 당신 종들에게 자비를 베푸소서. 아멘.
찬미 예수님, 겸손과 기도.